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까지 시장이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어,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고, 어, 다우와 에스앤피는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어, 그거보다도 나스닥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이중바닥을 찍은 이후에 급격한 상승을 이어가서 현재 전고점까지 이 퍼센트 정도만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이러다가 혹시 조정도 없이 그대로 전고점을 뚫어버릴지 아니면 전고점 근처에서 한 번 정도는 조정이 나올지 뭐 단기적인 예측은 불가능하지만 어쨌든 조정 이후에 이렇게 급속하게 주가가 회복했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어, 이런 지수의 강세는 역시나 시장의 대장주인 빅테크들의 최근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시가총액 최상위 기술주들의 주가 흐름이 엄청난데요. 애플 역시 최근에 강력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아마존 역시 박스권 바닥인 삼천 부근에서 반등한 이후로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박스권의 상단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아마존이 이대로 박스권 상단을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굉장히, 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아마존은 사실 반년 이상 박스권에 갇혀서 횡보를 해왔던 주식이죠. 어, 그만큼 오랫동안 주가가 눌려 있었고 실적이 뒤에서 따라오기를 기다렸다는 건데, 현재 최근 아마존의 주가 흐름이 좋은 것은 그만큼, 어, 올해 일 분기 실적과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실적이 좋을 것을 기대하고 주가가 선행해서 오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이대로 박스권을 돌파한다면 빅테크 기업들의 또 한 번의, 어, 전반적인 주가 상승에 불을 붙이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박스권을 돌파했습니다. 거의 매일 신고가를 새로 쓰고 있고요. 구글 역시 박스권을 돌파해서 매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죠. 어, 사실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라고 하면 이 대표적인 바람 주식들이거든요. 어, 아마존 같은 경우도 너무 오래 박스권에 갇혀 있다 보니 최근에는 바람 주식들과 친구를 먹고 있었는데, 어, 오랜만에 이 빅테크들이 사이다를 마시고 있습니다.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다만 이런, 어, 대형 기술주들과는 조금 다르게 급속 성장 주식들은 요즘 상황이 계속 안 좋습니다. 여전히 고점을 회복하려면 아직도 많이 남았죠. 네, 테슬라는 그나마 조금 나은 편입니다. 어, 테슬라는 규모로만 보면 대형 기술주지만 사실 주가 흐름은 급속 성장주들과 조금 같은 흐름을 보이는 특이한 주식이죠. 그만큼 양쪽의 특성을 모두 갖고 있는 주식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 흐름도, 어, 그 중간에 딱 끼어 있습니다.
일단 테슬라는 오늘 빅테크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하락을 했는데요. 사실 이거는 이중바닥이었던 오백구십 이후에 주가가 칠백십까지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어, 약간 김을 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막상 애플과 아마존과 비교를 해보면 바닥권에서 현재 올라와 있는 정도는 비슷합니다. 애플과 아마존은 천천히 매일 꾸준히 올랐던 거고, 테슬라는 한 번에 쫙 오른 다음에 잠깐 쉬어가는 그렇게 흐름이 다를 뿐이지 막상 상승분은 비슷해요. 또한 다른 급속 성장주들과 비교하면 여전히 상황이 훨씬 좋은 편이죠. 어, 테슬라의 최근 주가 흐름은, 어, 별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오백구십에서 칠백십까지 이십 퍼센트 단 사 일 만에 상승한 이후에 약간 조정을 겪는데 보시면 움직임이 굉장히 적습니다. 어, 이 얘기는 강하게 매도를 하고 있는 세력이 없다는 뜻이고, 급격하게 주가가 오른 거에 대해서 한 템포 쉬어가는 느낌이고요. 어, 저는 여전히 일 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 현재 저항선인 칠백을 뚫고 올라갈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친 김에 실적 발표일이 나왔죠? 어, 원래는 사월 이십팔일로 예상을 했었는데, 어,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원래 테슬라는 늘 마지막 주 수요일에 실적 발표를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특이하게도 월요일날 발표를 해요. 어, 이건 뭐 개인적인 예상인데 월요일부터 발표를 해야, 어, 그 주 한 주 내내, 어, 좋은 분위기를 이어서 주가가 쭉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빅픽처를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히 월요일에 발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희망 섞인 생각을 해봅니다. 네, 테슬라가 일 분기에 십팔만 사천팔백 대라는 정말 어, 굉장히 깜짝 놀랄 만한 인도량을 발표를 했는데 역시나 그 뒷면에는 중국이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모델 쓰리와 Y를 합쳐서 총 삼만 오천사백칠십팔 대를 삼월 한 달 동안 팔았고요. 이거는 이월 대비 구십사 퍼센트, 작년 삼월 대비로는 이백칠 퍼센트, 거의 세 배죠. 올라간 엄청난 판매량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일본에서도 작년 삼월 대비 판매량이 열두 배 늘었다고 말씀을 드렸고, 영국, 독일, 노르웨이 등 유럽에서도 최근 판매량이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어, 결국은 당분간 테슬라는 자동차 판매가, 어, 매출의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동차를 몇 대를 파는지가 결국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실적이 결국 주가를 뒷받침하는 거죠. 근데 이런 최근의 판매량 흐름이 굉장히 좋다는 거, 결국 언젠가 주가를 밀어 올리는 날이 올 겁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가 또다시 가격을 올렸습니다. 지금 가격을 계속 올리고 있죠. 어, 제가 굳이 하나하나 불러드리진 않고 지금 보시는 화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중요한 건요, 이 가격이 오르는 게 수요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절대로 이렇게 가격을 올릴 수 없습니다. 최근에 테슬라의 엄청난 수요 증가, 그 다음에 달러가 엄청나게 풀림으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 중이죠. 어, 이 두 가지를 고려해서 가격을 계속 올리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매량은 견조하다는 거. 지금 좋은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어, 시장이 현재 투심에 의해서 그거를 반영하고 있지 않을 뿐이죠. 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좀 의미심장한 트윗을 날렸는데 중요 부품들을 어, 열심히 공급해준 공급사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날렸는데요. 이거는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반도체나 배터리 같은 이런 주요 부품의 수급 우려가 굉장히 컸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그런 수급 우려가 없을 것이란 거를 이 트윗 한 방으로 어, 정리를 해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트윗 하나 또 날렸는데요. 에프에스디의 아홉 번째 베타 버전이 곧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 베타에서는 조금 난해한 코너를 돌 때와 악천후에 대해서 엄청난 개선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에프에스디가 이렇게 계속 개선이 되면은 에프에스디의 가격은 더 오를 것이고요. 마진율은 더 좋아질 것이고 또 구독 서비스 등으로 전환을 하면 테슬라의 향후 마진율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입니다. 자동차 회사일 때의 마진율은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소프트웨어 회사가 되어버리면 그 한계가 사라집니다. 지금 그것을 위해서 블럭을 하나하나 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에프에스디는 어, 단순히 우리 인류에게 있어서 편의만을 주기 위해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에프에스디 기술이 완성을 향해 달려갈수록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살릴 수가 있어요. 어, 현재 보고서에 따르면 매년 미국에서만 졸음운전으로 인해서 삼십삼만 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하고요. 이 중 육천사백 건의 사망사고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근데 에프에스디가 발전을 해서 운전자가 필요 없는 수준에 이르게 되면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굳이 지금 어, 로보택시 수준의 레벨 오 수준의 에프에스디까지 가지 않아도 현재 에프에스디 수준만으로도 사고를 엄청나게 줄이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교통사고 레포트에 따르면은 오토파일럿을 사용하면은 삼백사십오만 마일마다 한 건의 사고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평균적으로 사십팔만 사천 마일마다 한 건의 사고가 발생해요. 이 얘기는 오토파일럿을 사용하면 사고율을 팔분의 일 수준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미 수많은 생명을 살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기술이 점점 발전하면 나중에 자율주행으로 인해서 원래는 교통사고로 죽게 될지 모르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프에스디가 단순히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운전에서 해방되게 만들어서 인류의 편의성만을 증진시켜주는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자, 오늘 어, 마지막 금요일 거래일 시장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네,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지금 어, 시장이 굉장히 강세예요. 그래서 어, 이 분위기가 왠지 다음 주, 다다음 주 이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다만 주가가 큰 조정 없이 어, 계속 오르는 추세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어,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이 올 가능성도 있다. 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단기적인 건강한 조정이 될 것이고, 이 강세는 계속 몇 주, 몇 달 동안 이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쨌든 이번 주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어, 주말 동안은 주식시장 생각하지 마시고 좋아하는 일 하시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